뉴스를 보기 시작합니다.
네, 오늘은 정부의 내년도 지출 구조 조정의 타깃이 공무원 인건비가 될 전망이라는 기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국민일보입니다.
기획재정부 등에 따르면 정부는 이달 말 내년도 본예산 제출을 앞두고 역대 최고 수준의 지출 구조 조정을 진행 중인데요. 그 첫 목표는 공무원 인건비가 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임금 인상률이 일 퍼센트 초중반대에서 결정될 것이란 시각이 많은데요. 하지만 이를 두고 공직사회 내부는 부글부글 끓고 있다고 합니다. 고물가 상황에서 공무원들에게 일방적인 희생을 강요한다는 입장인데요. 실제로 임금 인상률이 작년 영 점 구 퍼센트, 올해 일 점 사 퍼센트에 이어 내년까지 일 퍼센트 안팎에 그치면 실질 임금이 대폭 줄어든다고 합니다. 특히 하위직 공무원을 중심으로 불만이 큰데 올해 구급 공무원 일 호봉 월급은 백육십팔만 원으로 최저임금 백구십일여만 원에도 못 미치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해 추경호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은 장차관급 이상의 임금은 동결하고 십 퍼센트 반납하는 것을 우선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음은 경향신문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취임 백 일을 맞아 대통령실과 중앙행정부처를 비롯한 마흔다섯 개 기관의 장차관과 주요 실국장 등 핵심 고위공직자 백구십 명을 분석한 기사인데요. 출신 지역을 보면 대구, 경북 서른아홉 명, 부산, 울산, 경남 서른네 명으로 영남 출신이 삼십팔 점 사 퍼센트로 가장 많았습니다. 문재인 정부 삼 년 차인 이천십구 년 조사 때보다 두 배 가까이 늘어난 수치라는데요. 반면 호남 출신은 스물다섯 명인 십삼 점 이 퍼센트로 절반에 못 미치는 수준으로 줄었다고 합니다. 또 출신 대학으론 서울대 여든다섯 명, 고려대 스물세 명, 연세대 스물두 명 순으로 스카이대학 출신 비중이 약 칠십 퍼센트에 달하면서 쏠림 현상이 심화됐다는데요. 신문은 탕평 균형 인사를 가늠하는 지표가 모두 악화됐다며 윤 대통령이 지역이나 학교, 성별 안배에 선을 긋고 능력주의를 유일한 인사 원칙으로 내세운 결과로 풀이된다고 전했습니다.
이어서 한국일보입니다. 일제강점기 시절 백마탄 여장군 그리고 <clears throat> 조선의 잔다르크로도 불리던 김명시 장군이 칠십삼 년 만에 건국훈장 애국장에 추서됐다는 소식입니다. 김 장군은 러시아로 유학을 떠났다가 천구백이십칠 년 상하이에서 독립운동을 시작했는데요. 이후 조선의용군 여성부대를 이끄는 등 이십일 년 동안 항일 무장투쟁 최전선에서 활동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광복 뒤 좌익 숙청 작업 와중이던 천구백사십구 년 부평경찰서 유치장에서 극단적 선택을 했다는 기록이 남아있는데요. 왜 체포됐고 무슨 조사를 받았는지는 정확하지 않다고 합니다. 후손들은 소위 빨갱이로 낙인 찍힐까 두려워 김 장군의 존재를 쉬쉬하다 서훈 신청 세 번 만에 독립유공자로 인정됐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한국일보 하나 더 보겠습니다. 지역 공공의료기관인 경기 성남시 의료원이 연봉 삼억 원 등 파격적인 조건을 제시했지만 의사 구인난에 허덕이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삼억 원은 전국 의사 연평균 소득인 이억 삼천만 원보다 높고 대형 의, 대학병원 의사와 견줘도 적지 않다는데 두 차례 채용 모집 공고에도 단 한 명도 지원하지 않았다는데요. 이후 순환기 내과의 경우 인원을 한 명으로 줄이고 사억 원으로 올리자 단 한 명이 지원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의사들이 시의료원 지원을 기피하는 건 업무 과중 문제가 결정적이라는데요. 시의료원이 아직 전공의 수련병원으로 지정받지 못해 전문의 혼자 응급실 당직부터 진료와 수술까지 도맡아야 한다는 겁니다. 시의료원 노조도 인건비 증가보단 근무 환경 개선이 더 시급하다고 지적했는데요. 신상진 성남시장은 대학병원의 운영을 위탁하는 방안을 고려하고 있다고 말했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끝으로 세계일보입니다. 과거 간도로 불리던 연변 조선족 자치주가 한글 대신에 중국어를 우선으로 삼는 문자 표기 규정을 마련해 시행에 들어갔다는 기사입니다. 연변 조선족 자치주는 천구백오십이 년 설립 이래로 한글 전용을 원칙으로 했었는데요. 앞으로는 각 국가기관, 기업, 사회단체, 자영업자들이 문자를 표기할 때 중국어와 한글을 병기하게 됐습니다. 이전에 제작돼 이 세칙에 부합하지 않는 현판 등은 교체된다고 하는데요. 중국 내에서 중화민족주의와 국가통합주의가 강조되면서 소수민족을 한족으로 동화시키기 위한 민족성 말살 정책 강화에 영향을 받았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지금까지 뉴스 열어보기였습니다.